와! 야야야! 야, 네! 야, 씨. 자꾸 깜짝 놀라가지고. 뭐하냐고. 오, 야, 야. 떨어진다. 오오오.
감사합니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번 영상에서 보셨듯이 여태 제가 지금까지 운동을 한 게 약 1년 정도 됐는데 어떻게 운동을 해왔는지, 그리고 그 운동을 함으로 몸 변화는 어떤지 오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군대 가기 전부터 군대 중, 그리고 군대 전역하고, 그리고 지금 몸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 일단 군대 가기 직전의 몸을 보여드릴게요. 군대 가기 직전의 몸. <laughs> 이게 19년 5월 24일이 아닌데? 아, 이거 저 편집해서 그렇구나. 이거는 군대 가기 직전의 몸이에요. 이게 언제 찍었냐? 15년도 4월 17일에 찍었었어요. 군대 제가 16년도 4월에 갔으니까 군대 가기 약 1년 전에. 이 몸으로 이제 <laughs> 이 사진 왜 찍었지 진짜? 이게 16년도 04월 9일이었어요. 딱 제가 군대 4월 11일에 갔나? 4월 10일에 갔나? 여튼 그런데 딱 직전. <laughs> 이 사진 왜 찍었지? 이게 직전이었고, 이제 군대 딱 들어가서 16년도 한 달 뒤에 5월 19일, 이때 아직 훈련소 안 끝났었어요. 아, 이때는 살이 쫙쫙 빠져가지고 이때 53kg였거든요. 이때. 그리고 군대 가기 전에 58kg? 56kg? 그 정도 되고. 그리고 군대 훈련소 갔다 와서 훈련소 끝나고 수료하고 군대 갔을 때, 자대 갔을 때 16년도 11월 23일, 이게 이때 1병 때였거든요. 첫 휴가 나올 때. 군대 안에서 사진을 못 찍으니까 군대 휴가 때 사진 찍은 거거든요. 근데 <laughs> 와씨, 볼살 봐. 이때 66kg였어요. 10kg 쪘어요.
가기 전보다 10kg 쪘어요. 그때 훈련소에서 밥을 너무 안 먹여가지고, 밥을 안 먹이는 거예요. 훈련소에 밥을 안 먹이다가 갑자기 수료 딱 하니까 그때부터 이제 밥을 막 퍼주는 거야. 막 퍼도 돼 그때부터 이제. 그리고 막 먹으니까 53kg에서 56kg까지, 아, 66kg까지 한 달 만에 쪘어요. 13kg를 이렇게 팍 찌고, 그리고 이제 아씨 도저히 안 되겠다 그래서 살을 빼기 시작했죠. 그리고 16년 12월 31일 때 바로 한 달 만에 빼버렸죠. 한 달 만에 몇 킬로 뺐더라 이때? 한 달 만에 6kg 정도 빼고, 그리고 쫙쫙쫙쫙 더 빼서 세 달 만에 원상 복귀해서 56kg 만들고, 이제 거의 전역할 때쯤에 다 뺐어요. 이때가 17년도 11월 20일 전역하기 2개월 전. 보면은 4줄이에요. 4줄. 이제 이 배지가 뭐냐면 이게 저희 여단에서 주는 배지인데 팔굽혀펴기랑 잇몸 일으키기를 엄청 잘하면 이 금 배지를 줘요. 엄청 많이 한 사람한테. 그 도달 개수가 있는데 그 개수를 넘어가면 이 배지를 주는 거예요. 휴가도 주고. 그래서 이거 제가 받았었죠. 이거 배지 받은 사람 얼마 없었어요. 저 완전 초기에 받았죠. 휴가도 엄청 많이 나왔는데. 그리고 이제 전역할 때 전역하고 최근의 사진. 최근의 사진. 왜 확대가 안 되지? 이게 최근 사진. 한 달 전이거든요. 한 달 전의 사진. 전후 사진을 이제 보여드릴게요. 전후 사진을 비교해가지고 이게 전, 아이씨, 저 팬티. 이게 후. 엄청 달라졌죠, 보면은. 더 확대해볼까? 이게 보시면은 이때는 이게 젖살인가 볼살이, 아마 볼살이었을 거예요. 볼살이 조금 젖살인가? 여튼 조금 있었어요. 근데 이때는 하나도 없죠. 지금 한 달 전이니까. 이때가 아마 똑같이 55kg, 이때도 지금 몸무게 안 재서 모르겠는데 한 56kg 나올 거예요. 이때는 근육, 몸 자체는 똑같은데 이제 심 차이도 조금 있고, 그리고 이제 뭐 군살 같은 것도 여기 살짝 살짝 있었는데 여기는 거의 없고, 지금 이 사진으로 보면 복근은 없는데 지금은 있거든요. 지금 5월 23일이니까. 그리고 이거는 똑같은 사진인데 등 사진. 등도 그렇게 좋진 않아요. 그래서 보면은 지금도 몸이 그렇게 좋은 몸은 아닌데, 이제 운동 새로 시작한 지 얼마 됐지? 제가 3월 이때 3월 3일부터 운동을 시작했거든요. 3월 3일부터 운동을 다시 시작해가지고 지금 오늘은 이제 오늘 달리기 했는데 오늘 24일, 5월 24일 지금 82일 했죠. 82일. 82일. 지금까지 82일 됐습니다. 운동 다시 시작한 지. 군대에서 이제 맨몸 운동 한 거는 군대에서 200일 정도 했고, 그리고 전역하고 나서 조금 한 달 정도 쉬다가 다시 복싱장 다니면서 10개월 정도 했고, 그리고 작년 11월까지 하다가 이제 3월까지 12, 1, 2, 3 <coughs> 4개월 쉬다가 다시 이제 시작한 지 82일 정도 됐죠. 좀 있으면 100일. 그래서 이제 운동 그동안 어떻게 했는지 제가 영상을 좀 찍어둔 게 있어요. 4월 달부터 영상을 좀 찍었었는데 그때부터 이제 운동을 했던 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월 7일.
오늘은 4월 8일.
4월 30일 두 번째 세트.